저렇게 나가는 길이 있겠죠? 여기 못 나가. 우리가 일로 들어왔죠?
아니요?
저쪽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나가야 될 거예요. 네.
여기가, 뭐야, 이게 화면이 희한하게 났네.
그냥 누르시면 될 텐데. 네.
아유, 어우, 들어오셨네요.
벌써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루치아님, 순우님, 안녕하십니까. 현경님, 안녕하시고요. 반갑습니다. 예, 저희들이 어제 부지런히 차를 타고, 두오모 성당 쪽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차 안에서 지금 열었습니다. 조금만 흔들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작은 소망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 생각에는 차 대기가 좀 그렇지 않을까.
예. 아,
선생님, 제가 여기 내려드리고 저는 차 대고 갈 테니까 그 비아치 그 저기 우리 진우한테 티켓 있거든요.
네네네.
좀 받아가지고 대기하고 계시면 돼요.
지금 제가,
아니, 같이 가셔야 돼요. 내려서. 이거 왜냐면 차 여기 지금 못 대잖아요. 여기가 그래도 가장 두오모 가깝잖아요. 네. 지금 내리시면 될 것 같은데.
아, 예, 감사합니다.
네네. 네.
이따 뵐게요.
네.
아이고, 이제 차에서 내렸습니다, 제가. 아, 네. 네, 인사 좀 드릴게요. 지금 화면이 너무 빨리 넘어가 가지고.
예, 코코알로아님 안녕하시고요. 라벤더 정원님 안녕하십니까? 혜승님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봄봄님 안녕하시고요. 예, 밀라노 아까 이제 방송 앞쪽에 방송을 끝내고 부지런히 밀라노 두오모 성당 쪽으로 가고 있는 중이랍니다. 그래서 밀라노의 그 활기찬 모습을 화면에 또 잠깐 담아봅니다. 오늘 이게 화면이 너무 빨리 넘어가서 조금 이 댓글을 제대로 이렇게 볼 수가 없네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다 못 읽어드리더라도 용서 부탁드립니다. 또렌님 안녕하시고요. 예, 어제 제가 우리 도 선생님하고 같이 전차를 한번 탔었죠. <laughs> 트람이라는 각양 가지각색의 여러 종류의 트람들이 있어가지고, 네, 로마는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지 않는데 밀라노는 확실히 그 다양성이 훨씬 더 묻어나는 것 같네요. 예. 나미님, 그 다음에 아가다요님 안녕하시고요. 혜승님도 제가 인사를 못 드렸던 것 같아요. 루치아님, 그 다음에 스마일님, 블루베리님, 감풍님 감사합니다. 멜디님도 오셨네요. 정민님도 오셨고, 예, 감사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laughs> 들어와 주셔가지고 지금 제가 걸으면서 이 댓글을 확인하려니까 이게 <laughs> 멀티가 잘 안 됩니다. <laughs> 예, 오늘이 수요일이죠, 수요일. 그래서 그리고 밀라노에서 벌써 한 3일, 네, 4일째가 돼가네요. 자, 이렇게 멀찍이 두오모 성당이 눈에 확 들어오는 장소 공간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밀라노를 대표하는 랜드마크, 로마의 콜로세움이 있다면은 밀라노의 두오모가 있었다 라는 장소랍니다. 그래서 1400년대부터 시작해서 1960년대까지, 그래서 한 500여 년 가까이 걸쳐서 켜켜이 세월이 쌓여가면서 만들어졌던 바로 그 성당이 밀라노 두오모 성당이랍니다. 두오모 하면은 그 도무스, 고대 로마 시대 때 귀족들이 살았던 궁궐에서 나오는 그 이제 단어가 바로 두오모라는 그 도무스라는 원래 언어죠. 도무스 언어에서 두오모라는 말이 이렇게 나오게 됐다고 그래요. 예, 두오모 성당 광장 앞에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요, 제가 잠깐 이제 그 티켓, 이 두오모 성당 뒤쪽으로 가면은 아까 어제 소개해 드렸듯이 두오모 성당 저 위에 리프트를 타고 이제 올라가는, 그래서 걸어서 올라가는 방법이 있고, 저쪽에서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 리프트를 타고 이제 올라가는 방법이 있는데, 다행히 우리 도준현 선생님께서 티켓을 이렇게 두 장을 구입을 해 주셔가지고 오늘 이제 갑자기 계획을 하게 됐습니다. 위에 올라가서 하면은 재밌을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요. 급 제안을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리프트 올라가기 전에 한번 아마 검색 받고 이제 들어갈 때 이게 아마 한 번은 끊어야 될 겁니다. 방송을 한번 끊었다가 리프트 이제 타고 가는 중에 다시 오픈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인데, 이따가 한번 그 티켓이 오면은 정확하게 한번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예, 밀라노 두오모 성당 제가 이제 로마에서 밀라노 올라오는 첫날에 두오모 성당 안을 잠깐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봤었거든요. 그래서 고딕 양식의 성당답게 그 안에 형형색색의 또 대리석들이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 중간중간에 조금 이제 공사하는 그 저기는 좀 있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도 정말 안에 또 많은 작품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꼭 한번 들어가 볼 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오모 성당 같은 경우는 이제 들어가는 입구가요. 지금 보시면은 오른편 쪽에 이제 들어가는 문이 5개거든요. 그 5개 문 중에 오른편 끝문 이쪽이 됩니다. 그래서 티켓은요, 어디서 구입을 하셔야 되냐면은 지금 현재는 이게 조금씩 바뀌더라고요. 코로나 이전에 바로 이 뒤쪽 저쪽에서 끊어 가지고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저쪽에서 이 화면에 보이는 장소에서 하지는 않고요. 오른편 건물 뒤쪽 건물입니다. 뒤쪽 건물에서 티켓을 이제 끊고 5유로였어요. 그래서 그 티켓을 끊어 가지고 그 티켓을 이쪽으로 가져다 이제 보여주면 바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두오모 성당뿐만 아니라 지하 저 무덤이죠. 크립타 그쪽으로 또 내려갈 수 있는, 그래서 이제 그쪽까지 들어갈 수 있는 티켓은 조금 더 이제 가격이 조금 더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시간이 별로 없어 가지고 성당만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끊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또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제가 도준현 선생님하고 스포르체스코 성 갔다 와서 올라갔던 그 카페죠. 바로 위쪽에 아주 전망 좋은 카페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시는 모습 아주 기가 막힙니다. 특히 오후가 되면, 오전에는 이곳이 저기가 되거든요. 이 햇빛이 많이 들어가지고 좀 뜨겁습니다. 그런데 오후가 되면은 시원하게, 지금 또 보면은 구름이 아주 낮게 깔려 있어가지고 오늘은 정말 시원하네요. 그래서 그렇게 올라오셔서 이렇게 커피 한 잔이나 아니면은 이제 그 스프리츠라든지 이런 음료 한번 드시는 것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너무 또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저 기념은 비토리오 에마누엘 2세에게 바칩니다라는 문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면은 에마누엘 2세 갤러리가 된답니다. 그래서 쇼핑가들이 이제 그쪽으로 다 이렇게 몰려있는 공간들이 되고요. 그리고 이탈리아를 통일을 시켰던 초대 국왕이죠. 비토리오 에마누엘 2세 예, 조각상, 청동 조각상이 여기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바로 여기가 이제 지하철에서 이렇게 내리시면 바로 위로 이제 M자 표시 보이죠? 바로 올라오시면은 이 거대한 건물이 여기에 고딕 양식의 건물이 덕하니 눈앞에 들어오게 됩니다. 네, 바로 이 장소의 공간들이고요. 그 마리아 나센테, 성모 마리아 어머니죠. 그래서 그 마리아 나센테가 태어나다라는 성모 마리아를 주제로 하는 성당이 되고요. 위쪽으로 조그마한 조각 첨탑 위에 조각상들이 약 152개의 조각상들이 이렇게 세워져 있었다고 그러네요. 그리고 아주 디테일한 그런 이제 그 양식들이 이게 튀어져 나와가지고 많은 조각상들이 이렇게 표현이 돼 있는데, 대부분 성경에 나오는 이제 구약이나 신약에 나오는 인물들 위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자분들의 이렇게 조각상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이 성당은 이제 성모 마리아에게 바치는 성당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성 성당이기 때문에 여기에 등장인물들이 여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게 되는 성당이랍니다. 네, 그런 이제 공간에 지금 제가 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잠깐 이제 머물러 있으니까 지금 핸드폰이 굉장히 좀 뜨겁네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열기를 또 어떻게 이 핸드폰이 잘 견뎌줘야 되는데, 혹시라도 너무 뜨거워가지고 핸드폰이 또 나가버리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도준현 선생님 오시면은 혹시라도 그쪽으로 옮겨 탈 수 있도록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현경님, 밀라노 두오모는 대리석으로 만든 성, 딱 그 표현이 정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글을 못 읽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성당 안에 들어가서 설교를 듣고 그다음에 스테인레스 이런 내용으로 공부를 해도 되지만, 이제 그 세례 받기 전까지 성당 안으로 아예 못 들어갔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성경을 또 공부하고, 또 가장 오래 기억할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이 바로 이제 그림이나 조각을 통해서 이렇게 공부를 시키는 방법이죠. 그래서 아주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아주 기가 막힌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그리고 조금 이제 제가 여기는 좀 독특한 게 뭐냐면은, 이 고딕 양식의 성당이잖아요. 그래서 고딕은 주로 이제 아주 이 눈이 많은 지역에서 만들어진 그 양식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둥근 돔을 이렇게 설계를 해놓으면 눈이 많은 지역에서는 그 눈이 쌓여가지고 돔이 무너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뾰족한 첨탑을 이용을 해가지고 만들어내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두오모 성당 대부분의 제가 봤던 성당들은 정면에서 보면은 위층에 보면은 이렇게 발코니가 있잖아요. 그래서 발코니가 거의 없거든요. 없는 성당이 대부분이었는데, 그래서 몇 안 되게 또 2층에 발코니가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이 발코니는 쉽게 말하면 저 위에서 이제 주교가 나와서 어떤 이제 그 발표를 하거나 아니면 저곳에서 이제 축복을 내려주는 이제 그런 이 공간이 되는데, 그래서 인간을 위한 이렇게 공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르네상스식 성당에는 저런 2층에 발코니 같은 게 보여요. 그런데 고딕 양식의 성당은 인간을 위한 성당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성당인데, 그래서 이제 인간을 위한 공간은 거의 없다고 이렇게 봐지는데요. 근데 독특하게 이쪽에 2층에 이 사람을 위한 그런 공간들을 이렇게 배치를 해놨다는 게, 이게 약간 그 르네상스 양식이 곁들여져 가지고 이렇게 표현이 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제가 몇 년 전에 왔을 때는 아주 이쪽이 시커맸거든요. 그래서 이 거푸집을 씌워가지고 이게 오랜 이제 도시의 그 때죠. 그걸 갖다 이제 벗겨내는 작업을 한 지 얼마 안 됩니다. 그래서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묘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현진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기현 언니 계셨네요. 안녕하세요. 어쩌다 밀라노님, 어이구, 감사합니다. 날씨도 더운데. 네, 다행히 구름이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시원한 바람이 좀 부네요. 그래서 그렇게 아주 덥거나 이제 그러진 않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뒤쪽으로 천천히 한번 옮겨볼게요. 우리 도 선생님이 저쪽에 아까 차를 주차로 이렇게 가셨거든. 차가 그 이제 가지고 나온 차가 아니라 엔조이라는 그 공유 서비스를 이용해서 가져온 차거든요. 그래서 주차할 공간이 여기가 시내 중심부라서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주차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시면은 이제 같이 저쪽으로 루프트 타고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이 뒤쪽으로 천천히 걸어가서 입구 쪽에 한번 기다리는 게 어떨까요, 선생님? 아, 시간이 또 그러구나.
아,
저기 옥상 올라가시는구나.
네네네네. 천천히 오시는데 좀 시간 걸릴 것 같으니까 천천히 가면서 뒤쪽으로 가면서 루프톱 지금 가시는 이쪽 말고 반대편 쪽 정면에서 저쪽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저쪽 편 쪽 어제 제가 라방했던 쪽이잖아요. 저쪽으로 들어가시면은 그 계단을 이제 걸어서 올라가는 그 저기가 되고 이쪽 편으로는 가면 이제 뒤쪽에 가시면 저 루프트 타고 아, 양쪽 그쪽에도 루프트로 올라갈 수 있다.
양쪽에 있어요.
제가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정확하게 아니 양쪽에 있는데 어느 쪽이 어는지를 가서 봐야 되겠죠.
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저쪽이 그 도 선생님이 계단 걸어서 올라가는 쪽이라고 그러셨거든요.
그러면 반대쪽으로 어차피 이쪽 한번 보시죠.
네네, 한 바퀴. 예. 그러면은 이쪽으로 한번 쭉 가보고요. 이제 우리 이 종민 선생님 말씀에는 이쪽 저쪽 두 개가 있는데 어쩔 때는 이쪽만 또 어쩔 때는 저쪽만 열 때가 좀 있다고 하니까 가서 이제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오른편 쪽이 뮤지엄 이네요. 그래서 이게 현대미술관 쪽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많이 들었던 작가의 작품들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밀라노 쪽에서 많이 활동했던 작가들 작품 위주로 전시된 것 같고요. 오른편 쪽에 티켓이라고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이쪽 건물, 오른편 건물 저 안에 들어가서 이 두오모 성당 들어가는 티켓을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제 제가 가서 이제 그 현금으로도 구입할 수 있는데 요즘은요, 코로나 이후로는 현금보다는 아무래도 그 인터넷 사이트로 예약하시는 걸 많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관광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그 오시는 그 내시는 금액이 굉장히 큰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50유로, 100유로, 200유로짜리 막 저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50유로도 굉장히 좀 큰 금액이라서 굉장히 좀 잔돈이 없어가지고 쩔쩔매시는 모습을 너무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별 수 있으면은 인터넷으로 깔끔하게 예약을 하시는 게, 이 코로나 이전까지는 인터넷으로 예약하는 사이트가 그렇게 발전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여기가 한국보다 훨씬 더 인터넷 그 속도도 느리고 발전 속도도 엄청 느리거든요. 그래서 한국보다 발전해가는 그 속도가 훨씬 느리기 때문에, 그래서 인터넷 문화가 그리 발전되지는 않았었는데 코로나 이후로 인터넷에 대한 그 저기가 엄청나게 또 발전이 돼가지고 가는 곳곳마다, 그리고 이제 배달 문화가 거의 없었거든요. 이 배달해서 시켜 먹는 문화가. 그런데 요즘 들어서 코로나 이후로 지금 배달하는 그 문화가 굉장히 급속도로 퍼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사람들도 이제 그 편안함의 맛을 들인 거죠. 그래서 천천히 이런 인터넷이 너무나도 얘네들 생활 안으로 이제 들어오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로마에 그 거래하던 그 은행이 이제 이 코로나 이후로 이용자가 많이 없었는지 은행이 이제 그 지점이 하나가 문을 닫았거든요. 그래서 문을 닫고 이제 다른 지점을 이용하게 하는데, 그러면서 아예 <laughs> 그 제 은행 꼰또 번호를 갖다가 아예 바꿔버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걸 갖다가 <laughs> 다시 이제 꼰또 자체를 이렇게 계좌번호죠. 계좌번호 번호 자체를 다시 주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직도 제가 한 20년 가까이 이곳에서 생활했는데 아직 적응이 안 되고 있는 <laughs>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 계좌번호가 바뀌어 버리면은 외국에서 돈을 붙일 때 그 옛날 그 번호로 하면은 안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물론 한 1년 정도 유예 기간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1년 정도까지는 이제 옛날 계좌번호로 저 돈을 붙이면은 그 저기를 해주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laughs> 아이고, 제가 여기 저기 후원을 해주셨는데 깜빡 잊고 있었네. 제가 잠깐 Smiling grazie mille mille grazie 잠깐 제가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릴 동안에 제가 물 없으시죠?
예, 예. 아이고, 조금만 있긴 있는데 하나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물 하나 사올게요. 아, 그래도
너무 감사합니다. Smiling 감사합니다. Mille grazie grazie mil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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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zie grazie mille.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제가 그 계속 이제 도 선생님도 지금 가지고 뛰어오셨거든요. 지금 헐떡헐떡이면서. <laughs> 그래서 저도 지금 저쪽에서부터 이제 다급하게 이쪽으로 왔는데 조금 이제 돌리고요. 한숨 돌리고 지금 이쪽으로 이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리프트 타고 위에 올라가서 아마 검색대 통과하면서 이거 이제 한번 껐다가 다시 열어야 될 수도 있어요. 한번 제가 한번
네, 엘리베이터를 타야 돼서 끊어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럼 아예 그냥 끊고.
아예, 네, 그냥 끊고 딱 5분 있다가 바로 키시면 제 생각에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네네네. 네네. 아이고, 그래요.
수고스러워. 제 생각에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가다가 끊어지면 영상이 그렇게 예쁘게 안 나오잖아요.
네네. 그럴 것 같죠. 예. 예. 그리고 여러분들 죄송하게도 여기 이제 들어가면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빠른 속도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안에서는 아무래도 이게 한번 끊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냥 예고 없이 끊겨버리면 그 영상을 거의 막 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조금 안전하게 여기서 한번 접고 방송을 끊었다가 안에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리프트 타고 올라가서 안전하게 방송을 여는 게 더 낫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우리 선생님은 여기서 인사 한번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래서 우리 또.
빨간 바지 김수성입니다.
네, 빨간 바지 김종 <laughs> 선생님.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한테 아주 정말 귀한 <laughs> 내년에 다시 만나요.
견우가 갑니다 이제. 1년 있다가. <laughs>
<laughs> 아이고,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laughs> 네. 예, 차오차오.
선생님 사무실에 계시다가.
<laughs> 네,
네네.
감사합니다. 이제 그러면은 여기서 딱 이제 5분 정도 후에, 5분 정도 후에 여기 제가 이게 리프트 타고 올라가서 조금 안정되면은 바로 로마형채 채널로 다시 그대로 키겠습니다.
네, 여기서 맞지? 5분.
그래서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고 잠깐 접었다가 다시 킬게요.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